배트링. 이거 다시 공유해야 되지.
어, 다시 했어, 했어, 했어.
아, 했어?
보여줘, 다시.
어, 이제 되는 거예요?
어, 다시 됐다.
오.
일단.
오! Nice, nice! 배급하기엔 짧아.
어, 오늘 다 잘 치시는데?
종풀.
오늘 다 맞아 나가.
오늘은 93년생만.
8번 준섭.
일부러 저번 경기에서 안 침으로써 쌓아놨지.
너무, 너무 손해가 큰 거 아니야?
오늘 두 경기치 몰아치는 거야.
아, 메가 BIZ 4 그런 거.
심판님 육사 아저씨 왔어요.
메가 비즈4. 오.
아, 이거 치면은 하나 들어올 수 있어. 그렇지!
어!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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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실수한다, 실수한다.
나이스 실루, 나이스 실루.
아, 실수한다.
Nice, nice! 진루파.
태균아, 여기서 말하지 마. 헷갈리니까.
파이.
이 노래는 왜 계속 나오지?
성찬이 형 distance 내는 거야.
지금 위기 상황이니까 지금 위기 노래 틀어준 거야.
빰빰빰빰. 아!
노래가
누가 이 선곡을 잘하지?
어이 뭐 클래식이 나오네.
적절한.
빠바바밤. 예? 홈스틸 모르겠어요.
홈스일 있지 않아요?
있지 않아?
당연히 없나?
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있죠, 당연히.
굳이 없을 이유가.
아쉬워. 준영.
봄스티가 너무 개꿀.
어?
아!
아이고 나중공에 후하네.
아, 상대 팀은 왜 이렇게 늦게 가지냐? 아까 오늘 다 오는.